오늘 시편 백십이 편은 앞에 백십일 편과 또 뒤에 백십삼 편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 편의 시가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러분, 예전에 부흥사 목사님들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할렐루야라고 인사를 하고요. 또 설교를 하다가도 시도 때도 없이 할렐루야 하면 성도들은 아멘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줄었습니다. 요즘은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왜 줄었을까요? 성도들이 싫어하니까요. 밑도 끝도 없이 할렐루야 하는 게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할렐루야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입니다. 루가 명령입니다. 그래서 내용도 없이 습관적으로 할렐루야 아멘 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영문도 모른 채 습관적으로 할렐루야 아멘 하는 것은 문제지만 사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명령에는 언제든지 아멘이 맞습니다. 아멘 해야 됩니다. 비록 내가 지금 아멘할 상황이나 처지가 아닐지라도 이성적으로 판단하거나 감정적으로 그런 기분, 감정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 특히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영원히 찬양해야 될 은혜이고 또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눈앞에 펼쳐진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항상 찬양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느 누가 여러분에게 언제든지 할렐루야 하더라도 믿음으로 아멘 하시고 그리고 찬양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백십이 편이 앞에 백십일 편과 공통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둘 다 알파벳 시편이라는 점입니다. 이 시의 첫 글자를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해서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십일 편과 백십이 편은 서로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백십일 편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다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백십이 편에 똑같이 삼 절에요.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 아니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백십일 편에서는 하나님의 의가 영원히 서 있다라고 했고 백십이 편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공의가 영원히 서 있으리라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백십일 편은 주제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고 백십이 편의 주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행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아름다운 복이 가득합니다. 이 절에는요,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고요. 삼 절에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사 절 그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랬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이 이런 복을 받느냐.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라고 했고요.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라고 했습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자비로운 사람입니다. 긍휼이 많은 사람, 은혜를 베푸는 사람, 빈궁한 자에게 재물을 흩어 나눠주는 사람. 이런 사람의 후손이 잘 되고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을 것인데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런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삶을 사시고 그래서 오늘 약속하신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자비롭고 긍휼이 많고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것이 복된 행위인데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도덕과 윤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그 말씀은 인간의 행위를 말한 것 같지만 사실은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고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약속하신 모든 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열매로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게 복일 수도 있고 또 순종일 수도 있는데 육 절에 보면요, 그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칠 절에 보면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마음을 굳게 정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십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을 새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고백할 우리 믿음의 도리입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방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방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합니다. 그래서 후손이 잘되고 부와 재물이 있고 흑암 가운데 빛이 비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후손이 잘되고 부와 재물이 있고 흑암 가운데서 빛이 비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